똑같아. 잘, 잘 된 것 같아.
반찬이 다 맛있어.
백반집처럼 나오네.
아, 지금 백반집 해도 되겠는데?
네,
진짜 소자 소자 두 개도 못 먹어.
배 터지겠다. 나 못 먹는다니까, 못 먹어. 인스타 사진에 올리기 좋은
아무도 연고가 없는데 다 아니까.
기가 막히구만. 여기 우리 신이 집 앞에 어, 맛집, 알탕 맛집입니다. 여기 이,
오, 알탕집 대박!
전농동에 있는
난 진실을 말했어. 제일 많죠.
자유마차라고 알탕 맛집입니다. 아, 알이 탱탱한 게 아주 그냥 갓 바다에서 끌어올린 것처럼 그냥 막 할 거예요. 잠깐만요. 아, 진짜 국물이 예술이야.
누가 다 익었으면 좋겠네.
예술이잖아.
아니, 이거 이거 드시기 편하시라고.
살아있네. 아,
그, 그 현희 씨 드시기 편하시라고.
아,
됐어?
내 동생 덕분에 여기 왔는데 정말 지금 이제 여기 삼 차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들어가요. 너무 맛있, 맛집.
음.
아, 그 속초 바다 한가운데서 지금 앞에서 먹는 것 같은 느낌.
신이 아무 말도 못하고 뭔 일이, 뭔 일이야 이러고 있어.
땀이 계속 나고.
신이 먹방 찍을 판.
김정은이가 내려와도 잘 마셔요.
너무 맛있습니다.
너무 맛있어?
와, 살아있어요, 알이. 알이 막 살아있잖아. 음, 알이 살아있어.
아, 대박이다.
대박. 진짜.
그 뭐, 뭐, 뭐 있는데? 알라헤 무슨 그 노래 있잖아. 아, 군대, 군대 그거.
음.
고니를 많이 드세요.
음.
고니가 맛있어.
어우, 감사합니다.
아니, 아니.
음.
오빠 지금 찍으면
음.
국물이, 국물이 끝내주지.
국물 안에 끝내줘.
빨라가 봐.
아, 한 방 보내.
동생 또 이거 주려고 대기하고 있어.
누나도 고니. 이거 누나.
국물이 아까 먹었을 때 별로 맛없어.
고니가 맛있어.
음.
국물이 세 번째 기억.
어, 시원하네.
국물이
괜찮아. 안 매워. 이게 안 매워.
근데 내 냄새를
아, 진짜 고니가 입에서 인생 고니. 와. 와.